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온 앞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엄청나게 떨리네요. 평소에 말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인 기자님 여러분들 앞에 서니까 오늘따라 유독 땀이 납니다. 한 해 동안 2025년 정말 다사다난했는데 고생 많으셨죠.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저희 교육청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정말로 실질적인 많은 성과를 냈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 교육가족 덕분이고 또 응원해 주시고 정말 좋은 보도 많이 해주신 언론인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저희는 다양한 실력이 미래다, 다시 교육의 본질로 라고 하는 슬로건을 걸고 다양한 실력, 따뜻한 인성, 그리고 글로벌 기반의 세계로, 디지털 기반의 미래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그 결과 다양한 실력 면에서 정말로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10년 만에 수능에서 만점자가 나왔고 또 특성화 고등학교의 취업률이 유례없이 올라갔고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이 보도해 주신 것처럼 28명의 또 공무원들이 특성화고에서 배출되었습니다. 수능 시험은 정말 1, 2등급 올라갔고 하향되어 있던 이러한 수능 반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원하는 의치 약한 계열은 작년보다 2배 이상 더 많은 학생들이 상급학교에 진학을 했고 기초학력 미달률은 1% 이내로 떨어졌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실력은 우리 광주를 떠받들고 있는 정말 우수한 인재를 길러내는 청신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성화고의 취업률도 또 올라갔습니다. 과거에는 일반계 고등학교를 떨어져야 특성화고를 가던 것이 이제는 특성화고를 떨어진 학생들이 일반계로 가는 역전 현상도 벌어졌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마이스터고 그리고 학과 재편 그리고 학교를 재구조화한 결과 이와 같은 우승한 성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뜻한 인성 관련해서도 여러분 잘 아는 우리 광주 교육에 대한 만족도가 학부모, 교사, 학생 할 것 없이 대략 10명 중에 8명은 만족한다라고 하는 좋은 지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우리 교육청에 대한 평가도 우수교육청 연 2회를 바탕으로 해서 15번에 걸친 평가에서 14번에 걸쳐서 최우수 평가를 받을 정도로 좋은 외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이외에도 우리 교육청은 부족한 지원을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많은 사업들을 수주해서 대략 1,000억 이상의 이러한 많은 이 특별 교부금을 교부받아서 우리 교육청을 운영하고 있다. 이와 같은 것들이 2025년에 저희 교육청이 가시적으로 외부적으로 거둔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앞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지지해 주시고 또 좋은 보도 많이 해주시면서 격려해 주신 덕분이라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2026년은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기본교육, 다양한 실력이 미래다라고 하는 슬로건을 걸고 더 가해층 달려나가려고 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글로벌 리더가 될까지 더 많은 노력들을 저희가 기울여서 전국의 17개 시도교육청에서 최고 가는 교육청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최고 가는 교육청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이재명 정부는 기본소득 그리고 국민주권시대 기본사회를 내걸고 있습니다. 이 사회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회복, 그리고 성장, 그리고 행복이라고 하는 이러한 3대 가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3대 가치를 우리는 교육에서 실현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기본사회를 기본교육으로, 그래서 학습과 우리 아이들의 생활과 안전과 복지가 충족되어지면서도 아름다운 성장과 배움이 있는 그러한 교육을 해보겠다. 이거를 위해서 우리는 교육 안전망을 구축하고 또 맞춤형의 성장을 이루고 그리고 행복 공동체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큰 얼개를 가지고 2026년을 광주교육을 시작합니다. 이러한 큰 얼개 속에는 4개의 큰 영역에 걸쳐서 특별히 여러 많은 정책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다음과 같은 16가지 정책들을 저희들은 더 중점적으로 지원하고 중점적으로 더 많은 부분에 있어서 노력을 기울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4개 영역에 걸친 16가지의 중점적인 그러한 정책들에 대해서 이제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첫 번째는 다양하게 피어나는 실력입니다. 두 번째는 함께라서 따뜻한 인성. 세 번째는 배움의 장을 광주에서 세계로. 그리고 네 번째는 사람 중심 AI와 함께하는 미래로. 이와 같은 네 개 영역에 걸쳐서 저희가 중점적으로 추구하려고 하는 16가지 정책은 이와 같습니다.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저희들은 먼저 무엇보다도 잘하는 아이에게는 더 잘하게, 그리고 어렵고 도움을 필요한 아이들에게는 더 도움을 많이 지원하겠다라고 하는 건데요. 그 중에 하나가 기초학력 미달 아이들을 가능하면 더 줄여야겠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까지 저희들은 기초학력 보조교사제, 학습 보조교사제 이러한 것을 통해서 지금까지 기초학력을 가능한 한 1% 이내까지 잡아왔습니다. 초등학교에 걸쳐서. 그런데 이와 같은 것을 경계성 지능에 처해 있는 중학교까지 이번에 26년부터는 확대해서 아예 기초학력 미달 학생을 중학교까지 제로화하는 노력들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게 경계선 지능학생 지원 확대 정책입니다. 두 번째는 광주형 마이스터 예비학교인데요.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광주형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광주 공고가 올해 마이스터고로 전환을 해서 이 학교의 아이들의 입학률이 올라갔고 취업률이 올라갔습니다. 송원 여자고등학교는 철도 특성화 고등학교로 전환을 해서 마찬가지로 더 많은 학생들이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고등학교를 앞으로 더 많이 만들겠다. 예비학교를 먼저 지정을 해가지고 학교마다 2천만 원씩을 지원하고 그러한 것들을 거쳐서 마이스터형, 광주형 마이스터고로 앞으로 전환을 해서 특성화고를 살려보겠다라고 하는 게 두 번째 중점적인 저희들의 정책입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하든지 간에 창의력과 문제 해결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단답형 이러한 시험으로는 어렵다. 평가 방식을 바꿔보자. 그래서 AI1이라고 하는 광주형 이 컨텐츠, AI 컨텐츠와 연계해서 서논술형 평가를 앞으로 더 강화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 정책입니다. 네 번째는 지금까지 해왔던 독서교육을 더 강화할 건데, 그 강화하고 확대하는 방법이 다 함께 책으로를 다 함께 매일 책으로, 그래서 날마다 책을 읽는 방법으로 학생들이 독서를 강화함으로써 창의력과 문제 해결력을 더 키워주겠다라고 하는 정책이 이 네 번째 정책이 되겠습니다. 따뜻한 인성과 관련해서는 첫 번째가 위기교실 케어쌤이라고 합니다. 이 한글과 이게 막 섞여 있긴 합니다만은, 이 위기학생 케어쌤은 학교에서 교권 침해가 일어났을 때, 교육활동 침해가 일어났을 때 이 학생과 교사를 분리해서 학생들을 특별하게 케어하는 선생님을 두겠다. 주로 퇴직 선생님들을 활용해서 이 아이들의 케어를 도맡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정책이 바로 이 정책입니다. 두 번째, 다정다감 프로젝트는 이 학교 폭력의 시발점은 뭐냐면 언어에서부터, 과격한 언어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언어 문화를 순화하는 언어 문화 순화 교육을 강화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교육이고, 또 이것은 정다운 교육과 마찬가지로 가정에서부터 인성교육을 강화하겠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다정다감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학생 사이버 방범단은 학생들이 사이버 관련되어진 범죄 예방을 하는데 주도적으로 참여해서 학생들이 이 예방을 하는데 활동을 하도록 자기 주도적 범죄 예방 활동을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경우이고요. 마지막은 꿈드리미 사업은 이것을 확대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중고등학교, 지금까지 제한적으로 시행되어 오던 것들을 중고등학교에 중학교 1, 2, 3, 고등학교 1, 2, 3 전부 다 확대해서 운영하겠다라고 하는 게 꿈드리미 이와 같은 완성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배움의 장을 광주에서 세계로는 여러분이 잘 아는 글로벌 리더 세계 한 바퀴 프로그램 16가지 주제에 걸쳐서 지금까지 35개 국가 45개에 걸쳐서 프로그램에 걸쳐서 운영되어 왔던 것들을 계속 확대 운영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광주 민주주의 역사 놀이터 개관은 내년 7월에 저희가 학생 독립기념관에 광주 민주주의 역사 놀이터를 개관합니다. 이거를 통해서 광주의 교육 역사와 민주주의 역사와 그리고 광주의 5.18을 재조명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역사 교육을 강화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 프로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이주배경 학생 밀집 학교 집중 지원은 광주에 우리 아시는 광산구 월곡동에 특정 집단의 이주민들이 밀집돼 있어서 수업다운 수업을 할 수가 없는 상황에 와 있습니다. 특히 거기에 있는 모 초등학교는 1, 2학년의 경우에 80%가 이주민 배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업다운 수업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번에 우리는 우즈베키스탄에서부터 이중 언어를 하는 사람을 도입을 해서 모셔와서 거기에 투입을 하겠다라고 하는 제도가 이 제도입니다. ESG 기반의 교육협치 강화는 잘 아는 것처럼 생태, 그리고 사회, 그리고 이 가치, 이러한 지속 가능한 경영을 하기 위해서 종합계획을 세워서 시민과 협치하는 그러한 프로젝트를 시작하겠다라고 하는 게 ESG 협치 강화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래교육입니다. 전국 최초로 AI 교육원이 내년 다음 달 1월 28일 날 개원을 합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코딩과 소프트웨어와 그리고 AI 교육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면서 광주가 제일 전국에서 앞서가는 AI 교육을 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 광주 아이온 고도화. 아이온은 컨텐츠입니다. 우리 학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컨텐츠인데 다른 데하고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에다가 생성형 AI를 탑재한다. 이게 좀 다릅니다. 저희는 제미나이하고 그리고 챗GPT를 탑재해서 수업 중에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이 광주 아이온 고도화에 이러한 작업을 하겠다. 세 번째는 재미있는 과학 수학 성장학교입니다. 재미있는 과학은 이미 저희들이 한번 발표를 했습니다만 10년 이내에 광주에서 노벨 과학상이 나게 하는 노벨 프로젝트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수학 성장학교는 여러분들에게도 이미 알려드렸습니다만은 수포자가 없는 학교, 그래서 재밌게 수학을 배우는 그런 학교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데이터 기반 학교 안전 시스템 구축은 등굣길부터 시작해가지고 학교의 냉, 온, 난방, 그리고 급식 이와 같은 것들을 전부 다 이 사물 인터넷 IoT에다가 의존해가지고 연계해서 예컨대 냉난방도 자동으로 냉난방이 제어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학교에 구축하는 안전한 학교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 이와 같이 4개 영역에 걸쳐서 저희가 16개의 여러 많은 사업 중에서도 내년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저희가 투자해서 더 육성시켜볼 정책으로 이와 같은 16가지를 저희가 제시했습니다. 2026년에는 그래서 저희가 여러 많은 정책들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이와 같은 것을 더 집중함으로써 광주의 아이들이 올바르게 성장하고 또 실력도 쑥쑥 커나가고 글로벌 안목도 기르고 그리고 미래에 대한 시각도 넓혀가는 그러한 교육을 한번 추진해 보겠다. 이게 저희 교육청의 내년도 이 교육 방침입니다. 여기까지 2026년도 전체에 대한 아웃라인을 제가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